38분으로 평생을 바꾸는 창조하는 삶 새벽 루틴.
3시 30분 AM 알람이 울린다. 하지만 이건 그냥 기상이 아니다. 나는 반복 중이었다는 각성의 순간이었다. 침대 정리 3초, 창문 열기 3초, 물 한 잔. 단 3분 만에 혼돈을 질서로 바꾸는 첫 번째 마법. 눈을 감고 3분만 명상하면 뇌가 재부팅된다. 오늘도 똑같은 하루. No. 오늘은 내가 만드는 창조하는 삶의 하루가 된다. 긍정적으로 선언하는 것이다. 상상의 시간, 창밖을 보며 3분간 미래의 나를 그려본다. 테드 무대에 서 있는 내 모습이 눈앞에 펼쳐지고 동방의 등불 삶의 팔진법을 5대양 6대주 세계 방방곡곡에 전파한다. 샤워 9분, 뜨거운 물줄기가 떨어지면서 어제의 실수, 후회, 지친 감정들이 싹 씻겨 내려간다. 노트 한 장에 단 한 문장, 오늘 나는 글로벌 리더 창조 경영자다 라고 적는 순간 하루가 게임의 스토리 모드로 변신한다. 책 한 페이지 읽기 9분, 고작 한 문장이지만 이 한 문장이 우리 자신의 인생 코드를 리셋하는 업데이트 패치다. 운동 10분, 척추를 펴는 순간 뇌파가 알파에서 감마로 점프한다. 몸이 깨어나면 정신도 깨어난다는 진리. 새벽 산책 38분, 왼발 들이쉼, 오른발 내쉼, 숨소리와 발걸음이 맞춰지면서 우리 자신은 우주가 싱크로율 100%, 태양이 뜨는 순간 38분의 의식이 끝나고 우리 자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다. 이게 진짜 나였어? 라고 놀랄 것이다. 지금 즉시 실천, do it now. 내일 새벽 3시 30분, 좋은 사람을 넘어 위대한 사람으로 첫 38분이 평생의 방향을 결정짓는 블랙홀이 된다. 위대하라, 그리고 남들을 위대하게 해주라. Be great and make others great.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지구촌 인류의 성공과 행복을 창조하는 동방의 등불 삶의 팔진법을 5대양 6대주 세계 방방곡곡에 전파한다. 인간미 도덕성 예의범절의 토대 위에 겸손과 나눔 사랑과 봉사의 실천으로 가정적으로 행복한 삶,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삶, 봉사적으로 자비로운 삶, 사회적으로 책임있는 삶이 바로 동방의 등불 삶의 팔진법이다. 신체적으로 건강한 삶, 여가적으로 즐거운 삶, 정신적으로 거룩한 삶, 지성적으로 지혜로운 삶을 살다가 사회에 유산을 남기는 가치 있고 품격 있는 삶, 건강하고 행복한 삶, 우아하고 거룩한 삶을 실현한다. 이것이 바로 지구촌 인류의 성공과 행복을 창조하는 동방의 등불 삶의 팔진법이다. 글로벌 리더 창조 경영자 1만 2천 명 육성으로 정신문화대국 통일대한민국 이루고 세계 평화 실현한다. 3년 안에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백만장자 자유지성클럽과 글로벌 비즈니스 패밀리가 함께합니다. 새벽 루틴 38분은 정돈 3분, 명상 3분, 시각화 3분, 샤워 9분, 필사 1분, 독서 9분, 운동 10분, 단 38분으로 평생을 바꾼다. 창조하는 삶으로 인생의 기적을 일으킨다. 꿈 희망을 가집시다. 성공과 행복 우리 앞에 있습니다. 성공과 행복을 창조하는 한국자기개발연구원장 덕인 조억제 올림.